자, 기역과 니은은 일이 아닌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기역과 니은의 최소 공배수가 삼백삼십일 때 기역과 니은의 알맞은 수를 차례로 쓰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기역과 니은의 최소 공배수가 삼백삼십인 거니까 기역과 니은의 최소 공배수 일단 뭐래요? 삼백삼십이래. 근데 봐봐. 네모랑 세모가 공통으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네모랑 네모, 그 다음 세모, 세모가 공통이에요. 그럼 결국에 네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오 곱하기 삼 남은 거, 그죠? 이렇게 한 게 삼백삼십이란 얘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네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십오가 삼백삼십인 거니까 네모 곱하기 세모는 얼마예요? 나눠주면 되겠죠. 삼백삼십 나누기 십오 얼마예요? 이십이. 그쵸? 자, 그러면 기역은 얼마인지 어떻게 구하면 돼요? 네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오인 거잖아요. 네모 곱하기 세모가 얼만데? 이십이. 이십이 곱하기 오 몇? 백십. 그렇지. 니은은 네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삼. 네모 곱하기 세모가 얼만데? 이십이 곱하기 삼 몇? 육십육. 그래서 기역은 백십, 니은은 육십육 요렇게 구해줄 수 있겠다. 자, 최소 공배수가 삼백삼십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여기 똑같이 동일한 게 네모랑 세모가 있으니까 네모 곱하기 세모 한 번씩 해주고 남은 오 곱하기 삼까지 해준 게 삼백삼십이란 얘기예요. 그럼 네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십오가 결국 삼백삼십인 거니까 네모 곱하기 세모가 이십이인 걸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다. 됐죠? 좋아요. 오케이.